여러분은 조국 씨의 기자간담회를 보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부 판단을 유보한 분도 있겠지만 많이들 진영에 의해서 판단을 한다고 보면 맞습니다. 지금 유튜브이든 언론이든 모든 것들이 어느 진영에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의 사실을 두고 하나의 해명을 두고 각기 유불리가 나누어지는 것이 분명한 모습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유튜브 조국이라고 치면 문 대통령 조국 임명 수순을 밟았다, 청문 보고서를 보내달라, 또 조국의 기자간담회에 대해서 한국당에서는 반박간담회라는 것을 했습니다. 뭐 조국 딸 성적이 어떻다 이런 말도 있고 쭉 나옵니다. 막 쏟아집니다. 이런저런 뉴스가 쏟아지고 실시간 스트리밍 중이고 이런 뭐 방송국 아니고 개인 유튜버들도 거의 이제 이렇게 정치적으로 뜨거운 뉴스가 지배를 하니까 전부 자본주의 세계에서 돈벌이의 어떤 좋은 어떤 기회가 지금 와서 지금 환장을 한 겁니다. 보면. 자, 지금 어쨌든 간에 이런 여론에 영향 미치는 이런 모든 매체들이라든지 개인 방송들도 정권이 바뀌고 입장이 바뀌면 또 자기 진영 논리, 하나의 사실에 대해서도 자기 진영 논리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현실이, 이게 현실이고 우리의 한계이기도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이렇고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한 정치인의 한 장관 후보가 나선 후에 이렇게 뜨거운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조국 씨 기자간담회를 보고 또 그리고 법무부 장관이 될 자이고 곧 임명이 될 것 같이 지금 보이고 누구나 그거 임명을 강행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법무부 장관의 지휘를 받고 지시를 받아야 할 검찰이 그 법무부 장관이 될 사람에게 지금 무차별로 지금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형사소송법에 있는 그런 법적인 수단을 다 사용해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또 대통령이라는 임명권자에게 직접 싸움을 거는 현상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현상이며 무슨 모순인가? 자, 이 기준으로 생각하면 도대체 납득을 하기 어렵습니다. 대한민국 정치 권력, 정치 현상에서 대통령이라는 임명권자에게 그 하부 조직이 바로 직접 싸움을, 임기 중에 싸움을 거는 이게 지금 무슨 일인지 지금 정확한 어떤 해명이 없고 모두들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납득을 할 수 없습니다. 단지 이 부분을 냉정하게 어떤 사회과학적으로 이렇게 고민을 해서 진단을 하지 않고 전부 진영이 나누어서 각자 자기 유리한 해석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그러면 역사 발전에 있어서 사회과학에서 우리 대한민국 현재에 있어서 권력 구조의 형성 어떤 시기적 그런 성격에 있어서 냉정히 생각해서 이번 동영상을 길게는 못하고 짧게 해보려고 합니다. 제 얘기가 아마 맞을 겁니다. 이렇게 진단하는 한 사람 하는 어떤 오피니언 리더라든지 언론이라든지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 보이지 않아서 제가 지금 길게는 못하고 짧게는 할 생각입니다. 자, 법무부 장관이 될 사람 그리고 임명권자인 대통령에게 그 하부 조직이, 검찰이라는 하부 조직이 직접 싸움을 거는 이 모순된 현상, 그리고 또 다른 모순이 있습니다. 조국 씨의 기자간담회에서의 해명을 보면 상식과 경험칙으로는 납득하기 어려운 그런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떤 딸의 문제, 그리고 그 학교의 문제, 그리고 사모펀드의 문제, 특히 사모펀드의 문제는 더 그렇죠. 10억이란 돈을 자기 내 호주머니에서 내서 투입하면서 단돈 1,000만 원을 투입하더라도 그 돈이 어떤 수익을 줄 것인지 실질 내용을 입수한 후에 투입을 하는 게 일반 상식인데 10억이라는 날을 투입하면서 그게 뭔지도 몰랐다는 하니까 우리 일반 상식이나 경험칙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격하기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거는. 왜냐하면 일반 국민 정서에 상식에 <clears throat> 납득이 어려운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자, 이렇다면 조국 씨는 이 부분에 대해서 경험칙이 안 맞을 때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는 것을 충분히 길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조국 씨가 그것을 지금 왜 안 하고 있는지 뭐 하기가 어려운 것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건 그렇고, 자, 상식과 경험으로 일반의 경험칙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반면, 근데 조국 씨가 말하는 태도라든지 모든 것이 보면 너무나 단정하고 어떤 신뢰를 주는 그런 어떤 모습을 지금 보이는 형식을 해요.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경우에 어떻게든 느껴지는 그런 불안함이라든지 이런 모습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자기 사실을 자연스럽게 얘기를 할 때 보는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까 이 또한 어떤 거짓말을 할 때는 이렇게 유심히 보면 뭔가 이상하고 이렇게 해요. 근데 이번 조국 씨의 간담회 모습은 그게 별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상식과 경험에 납득하기 상당히 어려운 이런 어떤 해명을 하고 있는데도 그 해명하는 모습은 단정하고 어떤 신뢰형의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이것도 또한 도대체 무언지 무슨 모습인지 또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그러니까 지금 일시적인 결론이긴 한데, 지금 제 결론은 진보의 진행이 수난을 겪는 현상으로 저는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진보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기 진보를 이루기 위해서 인간의 역사 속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수난을 겪고 있는 어떤 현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간 역사에서 어떤 관성이란 것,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것이죠. 어떤 인간의 보수성, 기득권, 어떤 관습, 이런 것들이 모든 것이 모여있는 어떤 관성의 에너지가 강력하게 지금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명징하게 보여주는 그런 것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기존의 관성이 수용하기 어려운 어떤 새로운 진보의 진행이 들어와서 불편하게 하니까 그 관성이 강력하게 버티고 단순히 버티는 게 아니고 공격을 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현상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진단합니다. 어쨌든 자, 그러면 이 조국 씨라든지 이 정권에 대해서 제가 어떤 점수를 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일단은 그런 꼴이 되는데, 어쨌든 간에 다만 임기초라는, 제가 수차 강조한 임기초라는 그런 절호의 시기를 놓친 점, 그리고 현재 정권의 본질상 진보에 대한 의식이 그렇게 분명하고 높지는 않은 점, 제가 말했듯이 널리 리버블 세력이라고 그랬죠. 어떤 자유나 인권을 존중하는 대신에 양극화 이런 것에 대한 해결은 어떤 혁명적인 생각까지는 가지지 못하는 이런 한계를 가진 정권이다, 이런 말이죠. 리버블이라는 게. 그러니까 여기에 현 민주당을 지탱하는 어떤 세력이나 그 마이크들, 유명 마이크들도 전부 리버블 세력이죠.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양극화는 해소되기가 참 힘들다고 <clears throat> 한탄스럽게 얘기됐는데, 어쨌든 임기 초라는 그 절호의 시기를 놓친 점, 현재 정권의 본질상 진보에 대한 의식이 크게 높지 않은 점, 리버블 어떤 세력이라는 그런 성격이죠. 그리고 현실적으로 자본이 전면적으로 지배하고 있고 우리 국민의 윤리의식과 사회현상, 우리 국민의 윤리의식, 또 우리 국민의 사회현상에 대한 판단력의 측면에서 아직 많이 후진적이라는 그런 어떤 거대 환경의 가진 현실. 자, 이러한 등등으로 인해서 그리 크게 기대할 것은 없지만, 즉 다시 반복하면 임기 초라는 절호의 시기를 놓친 사실, 그리고 현 정권의 본질상 진보에 대한 의식이 그렇게 선명하고 크지 않는 점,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 정권을 타다, 이 정권의 어떤 탓이라고 할 수 없는 어떤 객관적인 어떤 환경이라고 할 수 있는 자본이 전면적으로 그러니까 국경이 없는 어떤 자본까지 건너와서 같이 자본이 전면적으로 지배하는 현실이고, 우리 국민의식과 우리 국민의 사회 현상에 대한 판단력이 아직 후진적이라는 그런 객관적 환경의 현실의 점, 그러니까 주관적인 이 정권의 한계와 현실의 문제, 이런 점들을 다 포함할 때는 이 정권이 어떤 진보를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크게 기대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민주의식을 가진 정권이 만들어가는 고행의 길로 진단하는 것이 맞다. 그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진단하는 것이 정당한 가치적 평가로 저는 지금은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정권이 올바른 길로 어떤 진보를 향해서 고행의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어떤 통과 의례라고 보기에는 너무 지금 힘든 과정이고 복잡고 거대한 과정이지만도, 물론 이 정권에 대해서 제가 진보 정권이라고 인정하지는 않아요. 리버블 속에는 어떤 진보적인 성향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하는 얘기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다고 가치평가를 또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니까요. 제가 볼 땐.
제가 두차 말했듯이 모순적이나 복잡한 현상들과 같이 물리면서 진보는 어떤 조금씩 조금씩 실행되는 그런 어떤 엄연한 역사적 현실을 측면에서 제가 강조했듯이 그 점을 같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해서 서민의 삶을 해소하기는 많이 부족한 정권이지만 또 그리고 무기 불평등과 더 나아가서 결과의 평등까지 이르는 저의 의식에는 턱없이 부족한 집권 세력이지만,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말하면 느낀 분들은 느꼈지만 제 동영상을 보면서 저는 무기 불평등, 나아가서는 결과의 평등까지 생각하는 그런 현실에는 안 맞지만 그런 의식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어떤 기존 정당보다도 더 한 수 더 나아간 어떤 그런 어떤 진보의식을 가졌다 봐야 되겠죠. 그러나 단지 진보의식을 저는 그것만 하진 않습니다. 현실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 현실을 같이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동영상 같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단순히 현 정권이라든지 야당에 대해서 욕만 하는 게 아니고, 특히 현 정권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턱없이 부족하지만 단순히 욕할 수는 없는 거예요. 어떤 아픔을 가지고 어떤 예정을 가지고 같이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또 현실도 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서민의 삶을 해소하기에는 그래도 어쨌든 많이 부족한 정권이고, 제 기준으로 볼 때는 무기불평등과 결과의 평등까지 생각하는 제 기준으로 볼 때는 어쨌든 간에 부족한 집권 세력이지만, 앞에서 보는 저렇게 이제 견뎌내고 견인하기에 결코 쉽지 않는, 만만치 않는, 바로 위에서, 역시 위에서 본 역사의 모순이라는 진실을 폭력으로 지우거나 덮이지 하지 않고 나아가고 있는, 힘들게 나아가고 있는 이 정권에 대해서 답답하지만, 답답하면서도 아프게, 많이 아프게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 제 진단입니다. 마지막을 다시 보면 결코 이 현상을 견뎌내기가 만만치 않는 역사의 모순이라는 진실을 폭력으로 지우거나 덮이지 않고, 이런 경우에는 보통 지금까지 대한민국 권력은 폭력으로 이것을 해결하려고 그래요. 어떤 정보기관을 무슨 이용을 한다든지, 예를 들면 옛날에 무슨 검찰총장 있죠. 여자 문제 이래가지고 낙마시키는 거. 그거 하려고, 정권 하려고 마음은 가능하죠. 왜 불가능하겠어요? 그런 걸 사용하지 않아요.
탈탈 털면 안 털리는 게 있겠어, 대한민국에. 안 털려도 만들면 되는 거예요. 만들어 왔어요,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나 권력자는 그걸 만들려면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현재 검찰총장이고 뭐고, 응? 그 사람 흠집을 내가지고 옷 벗게 만들려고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여론 조작하고 그걸 하지 않고 또 이렇게 도피하지 않고 답답하지만 이렇게 여기에 현실에서 버티면서 하나씩 나아가는 하고 있는 이 정권이 제가 볼 때는요. 그래서 어쨌든 답답하고 아프지만 또 박수를 일단 보낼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민주적인 방식으로 끌고 가겠다고. 어쨌든 검찰이 수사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우리 형사법상 어떤 국가의 그걸 공권력을 발동할 수 있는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부인하지 않고, 그리고 민주적인 어떤 절차를 그만큼 이 정권이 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방금 말했듯이 폭력을 사용해요. 이게 과거 현재 한국당 한국당이 집권하고 있는 상태라고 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폭력을 사용할 개연성이 상당히 많은 상황이에요. 폭력을 왜 사용 못 하겠어요? 국가 권력이 경찰과 군사를 가지고 있고 정부기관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걸 사용하지 않는 것이 그나마 큰 다행인 게요. 이렇게 버티잖아요. 임명권자에 바로 직접 칼을 들이대는 이런 현상에도 그냥 버티면서 그냥 싸워나오고 있잖아요. 자, 이런 걸 볼 때는 제가 이 정권의 이 정권의 현재 그 태도에 대해서는 일단은 애처로우면서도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어요. 물론 제가 서민들의 삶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개선 가능성을 상당히 답답하게 보지만 그 다른 측면에서는 일단 그렇게 보냅니다. 그래서 어떤 정권의 성격이 달리긴 한데 어쨌든 간에 현 상황에서 어쨌든 간에 조국 씨가 뭐 법무부 장관 되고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중요하지 않고 된다고 해서 제가 지난 동영상에도 얘기했지만 또 무슨 검찰이 개혁되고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검찰의 어떤 조직의 자기 조직 보호라든지 이런 어떤 국가의 정치 지형까지 이렇게 간섭을 하고 나오고 이런 것들은 단지 검찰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거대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본 지배라든지 거대한 기득권의 네트워크라든지 국민들의 어떤 판단력 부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배경으로 깔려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검찰개혁이 어느 장관이 들어선다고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조국 씨는 제가 볼 때 조금은 나을 것 같아요. 조금은 나을 것 같은데 제 기준으로 볼 때는 실적을 그렇게 많이 못 잇는 것 같아요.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상처를 받고 장관이 앉아가지고 무슨 영이 생겼느냐 이런 말하는데, 자, 그런 측면도 있고요. 그래서 있고, 이래서 그렇게 현재로서 제가 그거 앞으로 어떤 전개될 상황에 따라서 상황까지 미리 그것을 다 계산해서 할 수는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현재까지 제가 본 진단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제 생각이 조금 바뀔 수 있겠죠. 상황에 따라서는. 또 검찰에서 어떤 결국 결론 내야 된다. 이런 말들이 하죠. 기존 상황은. 검찰에서 어떤 결론 내더라도 그것도 끝나는 거 아니에요. 검찰의 결론이 그것이 어떤 객관적 진실을 만드는 것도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그것을 국민들이나 어떤 정치권도 어느 정도 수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 법에 의해서 어떻게 결론이라고 하니까, 물론 법원까지 나중에 가봐야 되지만 그거는 이 정권 끝나고 있을지도 모르죠. 어쨌든 그렇고, 이 정도로 얘기해서 오늘 내리는 제 결론은 어떻게 이 정권이 이 모순된 어떤 역사의 진실에서 폭력을 사용하거나 기피하지 않고 답답하지만도 이렇게 어떤 진보의 진행이라고 볼 수 있는 어떤 소명을 힘들게 수행하고 있는 모습이 뭐 일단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조심스럽게 박수를 일단 보낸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는 진단이 제 스스로 자화자찬이 아니고 역사의 어떤 흐름을 읽는 것에서 정확한 거다고 저는 감히 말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해야 되고 이렇게 이해해야지 그건 선진적이고 제대로 된 시민의식을 가진 나라가 되죠. 이렇게 이해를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어떤 언론이나 이런 모든 종류의 언론에서 나오는 각종 얘기들은 전부 이렇게 국가의 어떤 상태성을 이해하는 객관적인 시각을 다들 가지고 있지 않아요. 거기에는 거대한 그런 게 있죠. 우리의 관습이나 가장 큰 것이 돈이에요. 그 자본의 욕망하고 관계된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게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는 거예요. 모든 국민의 의식을 하향화시켰고 타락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 성장 자체는 필요하지만도 그것이 어떻게 성장해야 되느냐, 그거는 또 별개로 중요한 문제인데 우리는 그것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역사의 긴 역사 100년, 200년 이렇게 역사의 과정을 볼 때 현재 현상이 어떤 역사의 어떤 후퇴 현상은 아니에요. 역사가 발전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사람들마다 생각이 틀리는데 어떤 역사가 발전한다는 어떤 역사는 발전하는 것이라고 전제를 했을 때는 어떤 역사 발전의 어떤 과정의 모습으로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볼 때는 역사 발전이란 건 그냥 발전하지 않죠. 수많은 모순과 혼란 속에서 발전하기 역사 발전이니까요. 반드시 그거 하여튼 격동의 어떤 시간, 어떤 아주 격랑을 일어나면서 모순이 격랑 속의 모순과 복잡함 속에서 역사 발전이 조금 더 빠르게 일어날 때 대부분 그런 모습으로 일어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속에 있는 시민들, 국민들, 인민들은 그걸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그 복잡 어려우니까 다 빨리 편이 갈려가지고 각자 주장하는 식으로 떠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역사 발전될 때 그 모습 자체가 그렇게 이루어지니까 그것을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어떤 시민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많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제가 지난 동영상에서 그래서 교육이라는 건 단순한 학교 교육만 말하는 거 아니죠. 아니죠. 사회 현상을 바라보는 어떤 과학적인 이런 교육이죠. 사회과학적인 교육. 교육과 어떤 제대로 된 경제 현상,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얘기했는 거고, 어쨌든 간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예, 이거 조금 좀 길어졌네요. 예.